폭파미션 하자, 폭파미션.
붐이는 또 왜 가?
아무거나 되지, 그럼?
이, 붐이 요즘 아무도 안 해.
어, 아무거나 되지. 어, 투신, 투신 하자, 투신, 투신 할 수 있어, 투신. 투신!
아, 투신, 오케이, 오케이.
야, 왜 나와?
아이씨. 투신 가자.
아, <laughs>
<laughs> 네네.
이렇게 쉽게 웃냐.
어, 투신이다. 투신도 한 명쯤 있어야 돼. 그리고, 음, 돈 적절하고.
내 투신 어떻게 올까?
투신, 투신 가자.
안, 오- 안 오는 것 같은데, 투신?
잠깐만. 잠깐만. 어, 못 나가잖아. 레디 해제해달래!
내 뒤에 한번 그러면 못하네.
님, 못 나가. 레디 해제해야 해.
방장이잖아. 방장이잖아.
뭔 방장이야, 이게.
너, 너 방장이 어디 있어?
나 방장 아니야.
슬롯 다 놔두면 되잖아.
어?
슬롯 다 놔두면 되잖아, 슬롯.
다칠 것 같아, 안 다쳐. 아,
잠깐만.
망했어! 아, 괜히 들어왔어.
<laughs>
형, 파티 한 명 나가봐. 형 한 번 나가봐. 나가면 다시 나가지잖아. 나가!
레디 이제 할래.
아,
딴 사람 찾아가게 할까? 아, 너밖에 안 켜져 있어.
잠깐만, 나 다른 찾아가야겠다. 오케이. 일단. 나 찾아가게 해야 돼. 아, 투시제도 찾아가기 기능도 <laughs> 사용할 수 없대. 어떻게 이거?
아,
망했어, 우리.
어떡하냐?
어? 어떻게 이거?
그러게.
님, 망함.
그 오토레디를 풀어놔야 돼 있었어.
레디, 해제해야 나간대. 레디, 없는데.
버파, 버파 이거 건의해야 되겠다.
나, 나갈, 레, 나가려면, 레디, 풀, 풀고 나가래. 레디 풀고 나가야 해.
어, 다른 사람도
됐어, 초대했다.
나이스!
됐다! 다시 나간다!
초대, 다시 초대.
신준 어딨어?
아, 다른 사람 초대.
이제 다 터졌어?
어,
됐어.
그 사람.
파티장 좋아. 음. 파티장 줘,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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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장.
뭐야,
줬어? 왜 이제 줘? 어? 왜 이제 줘?
안 되냐? 어, 바꿔 말든가.
왜 이제 줘?
말든가.
렐렐레, 레레레.
그냥 받지 말래, 그럼?
내가 갈게.
너, 너, 너!
왜? 아, 왜?
받지 말든가, 그럼 파티장.
레디, 레디. 아기, 응, 와. 호, 힛, 힛, 헛, 헛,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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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시작한다.
야, 파미션 그림도 바뀌었다? 라비, 라비 캐릭터 바뀌었어?
아, 그래야? 근데.
다리 설, 바로 설치하지 말자.
아, 뛰어. 내가 제일 원래 빠르지? 누구보다, 누구보다 빠르게.
더 다른 게.
누구보다 빠르게.
아니, 이 거리에서 맞, 맞나?
다 빠르게. 아, 진짜 라비오. 라비다! 확실탈요? 라비오. 확실탈요? 라비오. 라비오.
뒤로 간다.
라비오. 나 뒤로 간다.
화살, 폭탄 설치할까?
설치하지 마라. 들켰다 우리. 망했다. 인생 쫑났다. 하하호호.
안 들켰어, 여기 있어. 아! 빨리! 구독!
죽어도
뛰어! 잘했어.
우리 망함. 얘 빨리 태어나게 하자.
<coughs> 얘 빨리 죽여.
응.
우리 팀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빨리 와. 안 와?
잠깐만. 우리 팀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그만. 어?
아씨! 빨리 샷건이야.
내 팀 많이 죽었는데 어떻게 알아?
에이스 나 버리고 왔다. 아니 또
모르네 이걸? 진짜 모르나?
다 죽여, 다 죽여야 되지 않겠냐?
아씨. 뭐라냐?
그럼 죽이지도 못하고 가냐.
와, 진짜 어이없네. 내가 나 지금 사 버블 하고 우리 형님 이 버블 하셨어요. 에이구, 에구, 그거, 그거밖에 못하셨어요. 우르르르르르.
응.
우르르르르르. 난 지금 스나이퍼인데 거기서 그렇게 허무하게 그렇지요.
<coughs> 응, 그래.
하나, 둘, 셋, 넷.
아니, 라이플.
아니, 라이플.
따라 따라하지 마라.
안 따라할 거다. 내 앞에 라이플 있지요. 도망갈 거다.
아, 때문에 죽었잖아.
와, 지금 진다.
좀, 소. 형, 이상한 사람 있어. 라이플 전에 나 버블하고서 팡을 안 해, 일부러. 그 다음 막 어디 숨어서 자기가 죽, 어, 내가 폭탄 던져 죽였어.
어.
이상한 사람일세.
사람들 우리가 짝채는 짝채는 <coughs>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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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설치해!
좋다. 짝채는 하라고
설치했어?
죽었어.
아이씨, 졌다. 에이, 에이, 피, 덴지먹을. 으이.
아이, 그때는 설치 안 했어.
나?
뭐, 너 말고 누가 있어?
형이나 잘하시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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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여기 있는다.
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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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좀, 올라, 좀만 가자. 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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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육 일 막는다.
나 여기 있는다. 집 여기 방에.
무슨 방?
여기.
다 죽일 거야.
너랑 같이 있어.
쟤네 왜 이렇게 사이니? 있는 사이로. 와, 세 명 다 버블 된 거 보소. 버블.
와, 가서 다 죽으러 가나?
저다. 야! 빠야! 우리 닭은 삼차원 시대.
아, 와, 다 죽, 와.
와, 스나이퍼로 이거 죽였다. 역시 내 보조의 힘.
아, 샷으로 체인지를 안 하냐?
나?
어.
죽으면 스탠즈 할게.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저 요왕. 똥 기집애 자식. 넌 내가 노줌으로 죽인다. 에이.
아니, 이게.
에이.
아이고.
넌 내가 노줌으로!
그때.
넌 내가 노줌으로 죽인다. 에이!
뭐라고?
아니야. 해래줘. 어디 갔어? 샷 들어야지. 멋진 색깔 샷건 이제 한번 써볼까나. 너 좀, 너 주, 난 해랄려서 헛! 음, 음, 음. 아이씨, 라이플. 짠! 원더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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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난데. 헛, 헛, 팡. 팡치기, 치기, 푹, 치기, 치기. 팡치기, 치기, 팡치기, 팡.
와, 이거 어떻게 저걸 써놓고 나오냐.
팡치기, 치기, 팡치기, 북치기. 팡도 치고, 북도 치고, 여러 가지 치기. 팡치기, 북북치기, 팡치기, 북북치기, 북도 치고, 팡도 치고.
안 돼, 내 거야! 아, 라이플 총알 없어.
장구도 쳐라, 징도 쳐라, 깨가리도 쳐라.
총알 없어. 어, 어떤 사람 막,
쳐라, 장구도 쳐라, 방도 쳐라.
방도 쳐라, 북도 쳐라, 뺑도 쳐라.
아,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신준영 한 대 쳐라. 신준영 한 대 쳐라. 뒤통수 한 대 쳐라. 한 대 푹 친다 쳐, 쳐, 쳐라. 한 대 쳐라, 쳐라.
세 명 남았는데 어떻게 해야 할 거야?
신준영 뒤통수 한 대 쳐라.
아, 좀 하지 마라.
눌러. 아씨, 나이스. 너 말다. 형 어디가? 다 죽었어?
아니, 총알, 총알 먹었어.
에브리바디 해요.
총알 먹었어.
에브리바디 해요. 아이, 나 살았어, 응?
아, 어디야?
에브리바디 해요. 한 명, 한 명, 형, 형과 나 살았어. 아, 나 죽었다. 뻥이다. 눌러. 눌러 죽어. 아, 구독, 녀석아.
아, 빨리 와줘. 아, 나 죽었어.
나 못 가.
거기 죽을 때가 아닐 텐데.
거기 지금 이거 먼저 뻑 나갈 줄 알았는데. 에, 죽었어, 졌어, 졌어.
뭐, 니가,
됐습니다. 으아!
와, 니 탓은 안 하냐?
우와, 하, 뭐가?
니 잘못은 없냐?
뭐가 내 잘못 있어?
니가 그쪽 죽이지 말고 여기 죽였어야지, 그러면.
왜?
이쪽 죽였어야지.
왜?
그래야지 폭탄 해제를 하지.
나, 나 우리 기지 죽이고 있었는데?
그니까 폭탄 있는 쪽을 해, 죽여야지.
우리 기지 폭탄, 폭탄 있었어.
근데 폭탄, 폭탄 지킨 사람을 죽이지 않았잖아.
치킨 사람 죽이고 있었는데?
우리 다, 그 계단 있는 사람 있는 죽였잖아.
그 사람 죽이고서 앞으로 가서 죽였어. 이제 끝내자, 형.
뭐 상하진 않았잖아.
오십구 분 했어. 어?
상하진 않았잖아. 그니까 누가 계단에 있는 사람 먼저 죽이랬냐.
나 그 사람한테 버블 당했어.
그니까 누가 계단에 있는 사람.
이걸로 버블파이터를 끝내겠습니다. 끝.